이게 사실 꿈인지도 잘 모르겠는데 너무 기분이 좋고 아무래도 제 꿈에 더 한 발짝 나아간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.
부담감도 있었지만 그 부담감을 통해서 좀 더 성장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 같아요. 제가 제일 기억에 남았던 관객들 반응이 제가 딱 스크린에 나왔을 때 관객들이 웃으면서 박수를 쳐줬던 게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.
제일 기억에 남는 힘들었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힘들었다는 이야기가 기억에 남는 이유가 사실 영화라던가 모든 작업이 힘든 건데 힘든 거에서 뿌듯함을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한 거여가지고 힘들었던 말이 마음에 조금 남으면서도 그걸 바꿔줘야겠다 생각했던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.
사실은 영화 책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한정적으로 나와 있는 부분이 많아요. 근데 직접 윤제균 감독님 촬영장에도 방문을 해보고 또 4DX 같은 영화관에도 가보면서 아이들이 영화라는 분야에 대해서 더 다양한 직업이 있고 다양한 직군이 있다는 거를 직접 체험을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청춘? 왜냐면 일단 둘 다 이제 청소년 시기에 겪을 수 있는 아픔과 동시에 약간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서로의 도움으로 성장해 나감과 동시에 뭐 치유해 나가니까 청춘이 그야말로 키워드에 걸맞지 않나 싶다고 생각이 듭니다.
큰 스크린에서 제가 만든 영화를 보는 게 처음이라서 진짜 너무너무 떨렸는데 엔딩 크레딧 나올 때 너무 제 이름이 딱 있기도 하고 저희 동아리 애들이 고생한 게 딱 보여가지고 너무 좋았어요. 감동적이었어요.
저희 방송 부분 특징상 어떤 장비를 직접 챙겨가야 되고 이런 일이 되게 많았었어요. 그래서 그 친구들을 보려면 3, 4시간 정도를 걸려서 갔어야 됐는데 그냥 같은 꿈을 꾸고 있는 사람으로서 얻어지는 행복감이 진짜 크더라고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많은 힘이 되었고, 그리고 그 친구들이 웃는 모습 하나, 그리고 열심히 하는 모습 하나가 저한테 정말 큰 동기부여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
정말 고생 많았고 한 학기가 길면 길었고 정말 짧으면 짧은 시간이었는데 또 나중에 사회에서 <laughs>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. 진짜 고생 많았다.